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어, 다들 네, 오늘 시장 무탈 하십니까? 어, 시장이 뭐 지난주라고 해야 되겠죠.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정말로 뭐 아름다운 시장의 흐름이 연속되었는데, 이번 주 돼서 특히 어제 같은 경우에 뭐 제약바이오는 괜찮았지만 반도체 진영에서 대형주가 좀 밀리고 조선섹터 실적 발표하고 많이 밀리는 상황 연출되기도 하고, 그간 많이 올랐던 종목군들의 변동성이 상당히 커지는 흐름이 어제 시장에서 좀 출현이 되었습니다. 음, 시장이 이제 급락하기 전에 그런 말씀을 먼저 제가 전달 드렸죠. 지수의 어, 과도한 이격, 특히 이제 SK하이닉스가 어, 플러스 십이 점 팔 퍼센트 어, 상승하던 날에 차라리 SK하이닉스를 상한가 보내버려야 끝날 판이다라는 말을 했던 거는 반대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과거와 같으면은 SK하이닉스가 그 정도 오른 거는 상한가나 마찬가지죠. 근데 주가가 어, 상방으로 피라미딩을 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그 급등을 해버리면 단기 고점이 가까워지는 흐름을 보여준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어, 에코프로와 비교를 하면서 말이죠. 그러한 부분들이 오늘 이제 미국 증시의 하락에 연동이 되면서 SK하이닉스가 <laughs> 장중에 또, 음, 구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극대형주의 엄청난 변동성을 동반한 시장의 흐름이 최근에 연출되고 있구나라고 판단을 하고 시장을 바라봐야 됩니다. 어, 시장, 음, 이러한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 뭐 기회이자 위기일 수도 있는데요. 음, 초보 투자자들 그리고 경험이 없는 투자자들은 이러한 구간에서 오히려 단기에 뭔가를 복구하고자 큰 변동성에 떨어지는 칼날의 비중을 확확 실어가지고 눌림을 잡다가는 당, 그 순식간에 깡통 차버리는 것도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더, 더욱더 침착하게 내가 떨어지는 칼날을 받는다 생각을 하면 어느 구간까지는 내가 딱 정해놓고 어떤 적정선을 이탈하면 그때부터 조금 조금씩 산다라는 생각으로 좀 봐야 되겠죠. 정확하게 예, 저점을 예측은 할 수는 없지만 저점 근처라는 이 어느 정도의 판단 근거를 댈 수 있는 그런 구간을 우리는 설정하고 종목군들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게 최선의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게 해야 그렇게 해야 반등 시, 어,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죠. 지금이 그러한 부분에서 상당히, 네, 상당히 변동성이 커져 있는 시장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긍정적인 부분에서는요. 긍정적인 부분에서는 시장이 예를 들어서 조정을 받을 때 찔끔찔끔 빠진다. 이거는 정말 안 좋은 겁니다. 차라리 빠질 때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급락이 나와야 그동안 뭐 시장이 올라오는 구간에 신용이 안 쌓였겠습니까? 어, 막대한 신용 거의 이십육 조인가? 잠깐만 한번 볼까요? 신용이 이십오 조 정도 있는데 이 신용의 뚝이 한 번 정도 무너져 줘야 또, 어, 그 과정 속에서 많이 수익 본 사람들도 차익 실현도 하고 또 새로운 이 매수를 하고자 하는 주체들도 들어가면서 손바뀜이 일어나지 않겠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한편으로는 매우 좀 격하고 어려운 시장이 연출되고 있지만서도 동시에 또 다른 기회가 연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구간 잘 넘겨서 또 좋은 포트폴리오 장착해서 시장 대응하면 충분히 이런 시장은 극복 가능하고 오천 포인트를 향해 가기 위해 어, 발판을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과거 박근혜 정부 때 그때 이제 어, 기획재정부에서 그런 말을 했죠. 빚내서 집 사라. 응? 그렇게 부동산을 밀었죠. 그러면 지금은 어떠냐. 부동산 죽었다 깨어나도 하지 마라. 부동산 다 막을 거다. 주식해라. 주식해라. 오천까지 올리겠다. 이게 이제 나라의 의지이기 때문에 정부 정책에 맞서지 마라 라는 믿음으로 시장을 바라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은 오르고 빠지고 오르고 빠지고를 반복하지만 방향성이 맞는 쪽을 철저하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하락은 굉장히 큰 의미를 주죠. 에스케이가 하락을 하면 반도체 진영은 물론 에이아이 진영까지 싸그리 흔들어 버리기 때문에 이 점을 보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빠지면 당연히 전력 인프라도 떨어진다, 원전도 떨어진다, 다 같이 유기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반등 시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보는 거죠. 반등 시에는. 그리고 가장 약한 고리는 이차전지가 약한 고리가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에이아이 진영과 별도의 진영은 제약바이오입니다. 제약바이오에 대해서는 이따가 뒷부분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 미국이 처한 이 자금 시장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도 있고요. 자금 시장이 어떻게 지금 어, 긴박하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 긴박함이, 그 긴박함 자체의 심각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연준은 큐티가 아니라 큐이로 이거를 막아야 될 상황까지 직면했다. 직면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자료는 거의 찾을 수 없는 내용들이 많아요. 음, 제가 보는 쪽은. 근데 그렇게 보면은 큐이가 멀지 않았다. 즉 돈 풀기가 멀지 않았다 라는 겁니다. 이런 게 선반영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들어가기 앞서서 다시금 시장이 조정을 받고 이격을 줄여가는 과정 속에서 좋은 종목군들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구간에서 뭐 함께 하실 분들은 카페에서 어, 회원 가입하셔가지고 어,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꾸 이제 그 카페에 가입한 다음에 가입했으니까 어, 방송 그 비번 알려주세요. 어떻게 들어갑니까? 이게 아니라 <laughs> 유료 가입입니다. 유료 가입이니까 가입하셔서 함께 하실 분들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카 올린 시장 SK하이닉스 주도주 흐름이 유지되고 있다. 오늘 확인되었고요. 지수의 변동성 확대되나 빠져도 버티시고 분할 매수로 대응해야 됩니다. 당연히 지수가 변동성을 부리면 한 방의 매수보다는 조금 조금씩 나눠서 좋은 종목군들 씨 뿌리듯이 계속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약바이오 제가 볼 때는 견조했습니다. 특히 이제 비만 계열에서는 그 메사라의 이십팔 퍼센트 체중 감량 데이터가 나오면서 디앤디파마텍이 초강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장중에는 특징주를 좀 안 붙이더니 장 끝나고, 네, 장 끝나고 전임상 체중 이십팔 퍼센트 감량 딱 특징주 붙이면서 시간에 급등하고 있고, 제가 보는 시가총액은 사조를 봤는데 하, 음, 내일 뭐 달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좀 비만 쪽 지금 뜨겁게 움직이고 있는 거라고 판단이 들고요. 뭐 비만 쪽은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비만 쪽은 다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 여러분들 우량주 제 중심의 포트폴리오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제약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위주로 철저하게 어, 구분해서 종목군들 잘 뿌려놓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한 오늘 에스케이바이오팜 호실적이 나왔는데요. 이 종목도 저는 에스티팜이라는 종목을 회원님들한테 박스권 트레이딩을 권장드리고, 다시금 나온 다시금 나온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실적이 오늘 확인됐기 때문에 나중에 박스권 하단에 내려오면 매수로 대응하라. 이것도 오늘 칠백억이 나왔지 않습니까? 칠백억이 영업이익이. 그럼 곱하기 사 하면 돼요. 그러면 이천팔백억이죠. 연간 이천팔백억. 그런데 내년에 좀 늘어난다 치고 삼천억이면 valuation 십조 삼천억 계산해보면 굉장히 싼 종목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분기 누적 실적이 차곡차곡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에 레벨업을 종목군들을 하기 때문에 저점 구간에서 박스권에서 모아갈 수 있는 좋은 종목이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 시장 보면 장 초반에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상승 종목 수가 두 자릿수였고요. 코스닥도 백 개 종목만 상승하면서 하락 종목 수가 월등히 많았고, 장중 마이너스 오 점 몇 프로까지 급락을 했기 때문에 엄청난 공포의 장세가 오늘 연출이 되었다. 무식하게 시장 밀어버리니까 사이드카가 양시장 다 걸리는 흐름이었는데요. 이 부분은 기존에 이제 그 코스피 선물에 대한 이해를 먼저 시켜드렸죠. 사천이백 포인트에 굉장히 콜매, 콜매도와 풋 매수가 아무튼 잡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체결을 시켜 버렸어요. 체결을 시켜 버렸고 오늘 추가적으로 빼면서 삼천팔백 포인트에 있는 또 물량을 지금 잡아먹을지 조금 모르겠습니다. 오늘 거의 그 근처까지 갔기 때문에 그 근처에서 엄청난 네, 이익 실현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여기에 이제 뭐 오십 배, 백 배가 터졌으니 최근에 음, 외국인들 올라갈 때 선물로 선물로 손실을 한 일조 원 가량 보던 부분들을 제가 봤을 때 옵션에서 대부분 소화해내고 나머지 선물에서도 지금 손실폭이 많이 줄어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괴리가 좁혀지면서 지수의 변동성은 차츰차츰 줄어져 갈 거라고 저는 큰 틀에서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간밤 미증시 팔란티어 어닝 서프라이즈에도 급락이 발생하고 오라클, 메타에 이어 구글도 대규모 채권 발행으로 투자 자원 조달한다라는 부분이 사실상 에이아이 진영에 충격을 준 거로 추정이 되는데 이러한 이슈들이 모여 나스닥 기술주가 폭락하며 이 퍼센트 급락했죠. 국장의 경우 사실 전일 지수 흔들렸고 SK하이닉스가 급락 마감한 가운데 개인의 대량 매수가 어제 오늘 오조 원을 매수하면서 사실은 시장을 방어한 것처럼은 보입니다. 근데 개인의 뭐 단순 매수로 시장이 방어되기는 좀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어 시장이 좀 많이 과도하게 좀 밀렸고요. 밀리고 어제 들어와서 뭐 손절한 물량도 있었을 것이고 저는 그렇게 좀 보는데요. 손절하고 사고 손절하고 사고 하는 물량도 분명히 발생했겠다. 대규모로 뭐 신용 미수 배팅을 했다면 얼마나 크게 얼마나 크게 빠졌을지 얼마나 크게 빠졌을지 이런 부분들 가나 그 생각해 보면 오늘 시장 하락이 굉장히 컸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주격 주봉에 이경이 과다하게 벌어지는 구간에서는 철저하게 주의가 필요한 부분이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않겠냐 생각이 들고, 자, 시장의 하락은 최근 호재가 지속되며 올라왔던 상황에서 글로벌 일 등 에이아이 대장주 팔란티어의 호실적에 급락, 그간 실적 발표하면 다 상승했는데 또 급락이 나왔죠. 이 부분이 심리를 많이 흔들었다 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국장의 경우 이미 과도한 이격도로 인한 피로도가 쌓여있고 차익 실현을 하고 싶은 욕구가 큰 상태에서 파생시장 포지션까지 대량으로 하방 라인의 물량을 체결시켰기에 폭락이 발생했다라고 판단합니다. 예전 사천이백 포인트의 대량 물량이 있다는 언급과 삼천팔백에 또 매 그 대량 물량이 있다라는 것, 즉 코스피 레인지는 삼천팔백 원짜리에서 저점이 형성이 될 것이다. 시장은 빠져도 박스권을 어, 만들어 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반등도 대장주 위주로 움직임을 보일 것이다 생각을 하네요. 오늘 SK하이닉스 오십오만 원 붕괴시키고 오십삼만 원에서 반등 나왔는데요. 박스권이 만들어지면 이거는 큰 틀에서 박스권으로만 움직일 거예요. 다음에 실적 나올 때까지. 그리고 대덕전자 어, 호실적에 오늘 신고가를 쳤는데, 기판 쪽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영업 레버리지가 터진 섹터다. 오늘도 어, 돌파로 좀 매매는 했었고 영업 레버리지가 터졌다. 심텍 실적 잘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SKC 오늘 오전에 매수했습니다. 급락에. 그리고 어, 콩콜 들으면서 유리기판에 대한 내용이 조금 아쉬워서 일단은 뭐 매도해 버리고 또 다시 보려고 하는데요. 음, 유리기판의 시간은 다가오고 있는 것으로 확인합니다. 저점 구간 잘 설정하셔서 분할 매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제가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좋은 종목을 전달 드려도 이게 오르고 내리고 하는 과정 속에서 사고 팔고를 하면서 끌고 가는 거지 그냥 계속 끌고 가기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 점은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제약바이오 비만 시장 두 배 커지는 점, 여기에 화이자, 노보노가 배팅 금액을 올리고 있는데 메세라의 이 데이터가 대박이 나버린 거죠. 그래서 디앤디파마텍이 신고가 가고 넥 그 시간에서 올라간다. 일동홀딩스가 오늘 상한가에 좀 들어간 거는 좀 의아한 부분입니다. 메세라가 노보노나 이쪽에 배팅 금액을 올리는데 같은 경구용이라고 해서 일단 좀 올라간 부분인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 정도 생각이 들고, 당연히 알테오젠이라든지 뭐 리가켐이라든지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된다. 근데 지금은 솔직히 좀 매수를 막 시켜드릴 수는 없는 구간이라 만약에 떨어지면 떨어지면 만에 하나 오십만 원 밑으로 떨어지면 무조건 사야죠. 만에 하나 떨어지면 무조건 사야 되고, 비만 계열에서 인벤티지랩 일단 관심 갖고 본다 말씀드리고요. 로봇 계통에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압축 전략을 세우고자 합니다. 그간에 로봇들 굉장히 많이 올랐죠. 이것저것 많이 오르고 어, 오늘부터 로보월드가 시작되는데 다 급락을 했다라는 거. 그리고 활용 정점은 테슬라의 테슬라의 주주총회에서 옵티머스의 공개가 활용 정점일 텐데, 그거 관련해서는 디아이씨라는 종목이 있어요. 디아이씨라는 종목이 있는데 음, 회원님들한테는 매일 설명을 했는데 좀 아쉽게 매매를 좀 놓쳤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만에 하나 주총 때 말 나오면 디아이씨가 이제 어, 테슬라의 감속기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연동이 되는지 이따 차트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쪽도 우량주 중심에서 체크하고 볼 것 같고, 네이버가 오늘 상당히 좋은 실적을 발표하면서 분기 매출 기준으로 삼 조가 처음으로 넘어섰습니다. 일단 뭐 주가가 계속 옆으로 횡보하는 가운데 네이버도 최근에 거래 대금이 조 단위로 매일같이 터지고 있죠. 오늘 사실상 시장을 구한 종목은 네이버가 유일해요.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 네이버만 올라왔고 대금도 음, 이 조면 충분한 상태에서 오늘 호실적이니까 내일 아침에 뭔가 말 나오지 않겠냐. 저는 이, 이 종목이 이제 호실적도 호실적인데 올라왔던 부분들은 지피유를 지속 구매하겠다, 즉 성장을 위한 방향성으로 배팅을 하겠다라는 거죠. 예전처럼 뭐 그 미국의 이 중고 제품 뭐 유통하는 플랫폼을 뭐 인수했다 뭐 이런 거 나와버리니까 막 그때는 막 폭락을 해버린 거잖아요. 근데 지금에는 방향성을 에이아이로 잡고 간다라는 부분들은 좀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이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로봇 쪽도 진행한다라는 부분들도 일정 부분 value를 올려줄 수 있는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일단 판단을 하고 좀 봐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듭하면서 현재 시장은요 불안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일도 SK하이닉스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고 대형주들 흔들릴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시장은 분명히 돈이 많고요, 유동성이 철철 넘치는 시장이에요. 현재 미국 단기 자금 시장이 굉장히 타이트한 상태라서 최근에 에스알에프 쪽으로 오백억 달러, 그러니까 하루짜리, 하루짜리 돈이 그 없어서 연준에서 오백억 달러를 땡깁니다. 즉 단기 자금 시장이 굉장히 경색됐다라는 신호가 이곳저곳에서 나오죠. 이런 부분들이 미국 증시를 약간 흔드는 부분인데 버팀목은 저는 그거라고 봅니다. 트럼프가 자꾸 네, 증시에 대한 어필이에요. 지금 증시가 최고 좋다. 미국 증시는 잘하고 있다. 트럼프가 어필하고 있고 모든 방향성은 금리 인하를 가르치고 있으며 이러한 자금 경색과 돈의 부족은 현재 큐티 중지를 천명한 상태에서 이거 큐티, 큐이 돈 다시 풀기가 논의돼야 될 상황까지 지금 갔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이게 만에 하나, 만에 하나 블랙스완을 야기할 수도 있겠죠. 시장은 모르니까 야기할 수도 있는데 이 블랙스완이 터지면 이건 바로 큐이 돈 풀기로 가는 부분이다. 왜? 단기 시장의 자금이 정말 없기 때문이죠. 그럼 뭐다? 유동성 파티가 연속돼 버린다. 이 시장이 참 이런 거 보면 골 때리게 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바라보는 인사이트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더 설명드렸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지수에 대해서 일단 코스피 주봉 오 주선까지 그리고 이십일 선까지 조정 가능성을 언급드렸는데 <clears throat> 귀신같이 주봉 오 주선까지 찍어버렸습니다. 귀신같이. 그래서 뭐 시장 조정 나올 거는 이미 다 나온 것 같고요. 어, 단기적으로 이렇게 뺐기 때문에 뭐 저점 대비해서 일단은 지수 삼 퍼센트 올렸기 때문에 뭐 내일 반등하고 또 일정 부분 다시 좀 밀렸다가 아래꼬리 자꾸 왔다 갔다 하는 변동성 장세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코스피는.
코스닥도 지금 오늘 장중에 무려 육 퍼센트 뺐죠. 이십일선까지 뺐다가 올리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은 좀 있을 것 같아요. 즉 예를 들어서 급락이 떨어지게 되면 이렇게 촘촘하게 올라오고 촘촘하게 올라오고 올라갈 때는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지수에서 나타날 수 있겠다. 이렇게 일단 생각해 보겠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부터 보죠. 십일선 지켜주면서 일단 반등이 나왔고요. 십일선이 지지되니까 여기서부터 좀 급등하더라고. 오만 오천 원부터요. 그럼 내일도 마찬가지로 십일선 언저리, 얘는 주도주라 이십일선 닿으면 또 반등 무조건 나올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이십일선 깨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어제 말씀드렸죠. 이십일선 깼습니다. 오늘 깨고 이십일선에서 반등 나왔는데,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는 좀 약하다. 이런 종목군들은요 아주 정직하게 나중에 사십오일선이 올라가면 또 사십오일선에서 만나서 반등 나올 거예요. 그리고 오늘 대덕전자가, 어, 좋은 흐름 좀 펼쳐주면서 뭐 박스권 돌파하고 신고가 흐름 좀 보여줬는데요. 이거는 저는 이 구간에선가 어디서 매매했지? 돌파, 돌파 매매로 좀 매매, 음, 돌파 매매로 조금, 네, 들어가서 좀 약간 먹고 나왔네요. 약간 먹고 나오고 대덕전자. 그리고 심텍, 심텍도 실적이 상당히, 네, 기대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반등이 굉장히 강하고요. 저점 대비해서 오늘 무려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심텍도 강하다. 오늘 시장 보면은 기판 종목군들만 올라온 거죠. 그래서 기판 종목군들 실적 발표가 어떻게 나오는지 나중에 좀 봐봐야 될 것 같고요. 티엘비는 시간에서 좀 급락이네요. 음, 일단 실적은 나중에 좀 체크해보고, 자, 제약바이오, 알테오젠, 어, SKC. 에스케이씨도 오늘 오전에, 어, 추천을 했습니다. 회원님들한테. 그래서 오전에 들어가서 반등 때 매도하고 나왔고요. 반등 때 매도하고 나왔고, 어, 컨콜 내용은 다 좋아요. 다 좋고, 어, 나쁠 게 하나도 없는데 유리기판 쪽에서 약간 조금, 약간 조금 아쉬웠다 정도고요. 나중에 이렇게 내려와서 채널 하단에 닿으면 매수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제약바이오, 알테오젠 무난합니다. 그냥 무난하다라고 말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설사 빠져도 다시 올라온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리가캠 바이오도 무난해요. 그냥 오일선 타고 움직이고 있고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올라갔다 뭐 이렇게 가기 때문에 무난하고, 어, 에이프릴 바이오도 무난하게 잘 가고 있고, 오늘 디앤디 파마텍이 정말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는데요. 음, 아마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경고니까 정지 예고가 또 들어가게 생겼어요. 정지까지 가게 생겼고, 디앤디 파마텍은 시가총액 사조. 오늘 일동제약 흐름 나쁘지 않았고 메세라 때문에, 그리고 인벤티지랩 경구용, 경구용 제약바이오 쪽은 계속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촘촘하게 가는 이런 흐름은 긍정적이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약바이오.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오늘 어닝 서프라이즈가 좀 나왔는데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가 자꾸 이 저항이 강하게 좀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나중에 또 좀 내려오면 박스권 트레이딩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도 어닝 서프라이즈 나와서 날아가고 날아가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장기 이평선들이 수렴을 하고 계속 움직이다가 어느 순간 주가의 레벨업이 되는 단계가 올 거예요. 그래서 주봉상에서도 이제 완연하게 우상향 기조로 돌아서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좀 내려와서 주봉에 이 박스권 하단 정도 내려오게 되면 좋은 매수 자리가 되지 않겠냐. 에스케이바이오팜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도 그 밖에 뭐 제약바이오는 뭐 개별 종목군들이 하도 많기 때문에 뭐 일일이 다 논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고요. 대한전선, 전력인프라 쪽에서는 그나마 최근에 대한전선이 좀 센 편이죠. 대한전선이 좀 센 편이라 뭐 이 정도만 좀 봐야 될 것 같고, 산일전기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음 약간 어닝 미스가 좀 나온 종목인데요. 일회성 실적이 좀 잡히면서 좀 빠졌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전력 인프라 쪽도 계속 조정을 좀 많이 받으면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계속 봐야 될 것 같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약간 지금은 좀 위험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런 자리가 사실 지지하고 갈 것 같으면서도 빠져버리면 역 헤드 앤 숄더를 여기서 만들고 이렇게 반등하고 빠지면 이 다음 하락이 굉장히 아픈 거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여기서 반등하고 빠지면 그때가 정말 아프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이제 꺾여서 내려오는 거라 눌림을 조심해야 될 것 같고, 네이버가 네이버가 아주 중요한 맥정 구간에서 지금 돌파냐 아니냐의 기로에 좀 있는 것 같아요. 내일 그 로봇 뭐 공개한다라고 하니까 네이버의 로봇 공개되는 흐름과 함께 지금 이 고점을 돌파시키는지 약간 좀 봐봐야 되지 않겠냐 생각이 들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수급적으로는 뭐 개인 천억 매수인데 최근에 연기금 수급이 그래도 좀 타이트하게 들어와 주고 있어서 뭐 외국인들 팔고 있으나 연기금 쪽에서 이제 매수가 집행되는 거, 투신에서 좀 들어오는 거, 이런 부분들 보면은 네이버도 잘하면 돌파 가능성이 약간은 있어 보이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좀 바라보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